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 오방기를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쥐띠 봐드리겠습니다. 쥐띠도 조상님이 도와준 날에 나쁘지 않으니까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잘 될 수 있어. 나는 좋은 일만 있을 거야 하고 어, 외쳐보세요. 그럼 더 좋은 일 생겨요. 그리고 쥐띠분들 삼재라도 그렇게 나쁜 삼재는 아니니까 오늘 잘 받으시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 소띠 봐드리겠습니다. 소띠는 좀 안 좋으니까 다치는 거 넘어지는 거 조심하세요. 또 구설수도 들어오니까 조심하세요. 싸우지 마세요. 범띠 봐드리겠습니다. 범띠는 하늘에서 문이 열려서 도와주는 날이 되는 날이니까 귀인도 나서고 반가운 손님도 만나는 날이 될 수 있고 귀인을 만나는 날이 되겠어요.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 토끼띠도 오늘 좋은 날입니다. 대박나는 날이고 오늘 색깔, 색깔이 빨갈수록 더 좋은 거니까 이 집에는 토끼띠들은 오늘 아주 귀인을 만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고 재수 있는 날이 되겠어요. 대박 나겠어요. 용띠 봐드리겠습니다. 용띠는 좀 안 좋은 날이니까 인간 구설 시비수 누구하고 싸우지 마세요. 속상한 일이 있어도 오늘 참으셔야 됩니다. 그래 전화위복돼요. 뱀띠 봐드리겠습니다. 뱀띠도 오늘 하늘에서 도와주는 날이 나쁘지 않습니다. 뱀띠분들 힘내시고 용기 내세요. 오늘 귀인이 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 되는 날이니까 금전도 보입니다. 잘 받으세요. 말띠 봐드리겠습니다. 말띠도 오늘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 나쁘지 않고 오늘 귀인을 나서서 나, 나 도와주는 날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하니까 괜찮습니다. 양띠 봐드리겠습니다. 양띠도 오늘 좋아요. 대박나는 날이고 생각하고 계획했던 일이 있으면 움직이세요. 그래도 어, 효과적인 일이고 귀인을 만나는 날이 되겠어요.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 잔내비띠는 오늘 인간 구설 입설 구설도 있고 다치는 수도 있고 배탈도 나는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닭띠 봐드리겠습니다. 닭띠도 오늘 좋은 날은 아닙니다. 오늘 어, 몸수 조심하고 넘어지고 다치는 거 조심하시고 누구하고 싸우지 마세요. 간제 걸려요. 개띠 봐드리겠습니다. 개띠도 좀 안 좋은 수전이고 이럴까 저럴까 궁리가 많고 이사수 이동수 생기는데 안 하셔야 됩니다. 하면은 좀 안 좋은 데로 좌천되는 수가 있으니까 하지 마세요. 가능하면은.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 돼지띠도 좀 안 좋은 수전이고 몸수 아픈 거 조심하고 인간 조심하세요. 싸우지 마세요. 그것만 조심하면 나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천당을 만나고 올리울 적에 악한 인간은 권력을 주고.